안녕하세요. 일상 기록가, 다정한 관찰자, 그리고 따뜻한 어른 응원대장을 자처하고 있는 올리브라고 합니다. 거실 공간인데요. 이 공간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차여져 있는 공간입니다. 올리브 문방구라고 부르는 이 공간은 제가 좋아하는 작은 물건들을 모아놓고 전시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공간은 아빠를 기억하는 공간으로 저희가 마련해 놓은 곳이고요. 아빠와의 사진 그리고 편지들을 중간중간 다시 바꿔 끼면서 아빠하고의 시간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들로 가득한 공간인데요. 저희 거실은 저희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로부터 에너지를 받는 공간입니다. Work room이고요. 저희 딸아이와 제가 함께 공유하는 공간인데, 아이의 work는 공부이고 저의 work는 저의 일과 삶에 대한 정리를 하는 시간들을 주로 보내고 있습니다. Green to the green이라고 하는 게 제가 이 공간 할 때 했던 건데요. 그린으로 가는 초록의 문과 초록의 창문들을 모아 놓았는데 들어오시면 좋아하는 초록들이 가득해요. 침실에서 가든이 보이는 것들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장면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초록으로, 잠이 들기 전에도 초록으로 함께 하면서 잠이 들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모아놨던 덕존의 아주 초창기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저쪽으로 덕존들이 더 옮겨갔기 때문에 화장실 들어가고 나서 갖게 되는 시간들이 저희에게 refresh를 주고 즐거운 시간들을 주기 때문에 I feel great이라고 하는 문장으로 표현을 해봤고, 이곳에도 저희 집의 키 컬러가 보여지고 있는 blue와 오렌지들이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